벌써 오늘은 오월 일 일이네요. 와, 벌써 오월이라니. 시간이 참 빠르죠? 어제 휴일 잘 보냈죠? 네, 그럼 오늘 또 금요일, 내일 또 주말이니까 열심히 수업 한번 들어봅시다. 어, 오늘 수업 듣기 전에 선생님이 음악 하나 또 쳐줄 거예요. Rhythm of Rain. 네. 오늘도 역시 이학습터를 들어가서 오늘은 사 교시밖에 없어요. 그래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영어 두 시간, 그리고 미술 두 시간 하면 끝이 납니다. 네. 어, 열심히 공부하고 또 주말도 잘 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. 안녕.